네, 반갑습니다. 서울배리어프리영화제 개막식 진행을 맡은 아나운서 이창훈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배우 이정민입니다.
영화를 보기 힘든 여러 가지 이유를 가지신 분들과 함께 영화를 같이 보는 것을 진행을 하려 합니다.
2021년 11월 10일 사단법인 배리어프리영화위원회. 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와.
효성그룹의 후원으로 올해 영화제 상영작인 남매의 여름밤과 드림빌더 배리어프리 버전을 제작할 수 있었습니다. 네, 현대중공업그룹 1% 나눔재단의 후원으로 올해 영화제 상영작인 벌새와 타인의 친절 배리어프리 버전을 제작할 수 있었습니다.
배리어프리영화 홍보대사로 위촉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오늘 와서 보니까 제가 배리어프리 영화제하고 인연이 좀 깊더라고요.
배리어프리 영화제 또한 끝까지 계속 저희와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좋은 의미의 좋은 취지의 영화제 홍보대사로 위촉되어서 정말로 큰 영광입니다.
네, 올해 온라인, 오프라인으로 개최되는 제11회 서울배리어프리영화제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제11회 서울배리어프리영화제 배리어프리 포럼 조원석 대표님과 이양숙님과 함께하는 이야기 자리를 만들었습니다.
사회가 어떻게 시청각장애인을 인식하느냐, 그리고 또 어떤 지원이 있느냐에 따라서 삶의 어떤 수준이 좀 다를 뿐인 것 같다.
시청각 장애인들의 그런 활동, 이런 것들이 지금 그 영상으로 봐서는 한국과 굉장히 비슷하다라는 느낌을 받았어요. 특별하게 차이가 없다라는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그렇게 아버지가 된다 배리어프리 버전은 감독 민규동, 배우 김규민 재능기부로 주식회사 TRM, 디캐스트, 배리어프리 영화
좀 얼굴 살짝